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식탐 돌연변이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 레벨 덱 구성입니다. 카직스가 뜨기 전까진 렉사이를 써주시면 됩니다. 운 좋게 카이사가 나온다면 말자하 자리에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 레벨에는 실코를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실코가 뜨기 전까지는 자이라를 써주시면 됩니다. 구 레벨에는 이즈리얼을 빼면서 제이스와 징크스를 올려주시면 조합 마무리입니다. 빌드업은 돌연변이 빌드업, 요들 빌드업, 혁신가 빌드업을 추천드립니다. 운영법은 삼 다시 이까지는 reroll 없이 빌드업 해주시고 삼 다시 오까지 돈을 모아줍니다. 초밥을 먹고 난 후 칠 레벨을 찍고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돈이 많이 없거나 버틸만한 필드라면 사 다시 일에 칠 레벨을 가주시면 됩니다. 사 다시 일에도 마찬가지로 버틸만하다 싶으면 팔 렙 reroll을 추천드립니다. 사 다시 오나 오 다시 일에 팔 레벨을 찍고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암별 딜러를 제외하곤 전부 다 일 열에 깔아주세요. 일 열에서 전부 빨리 죽어줘야지 우리 돌연변이 유닛인 카이사와 카직스가 세집니다. 그리고 카이사는 상대의 블리츠, 암살자, 심장만 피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첫템은 대검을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카직스 아이템은 밤끝, 인피, 고연포나 피바라기를 추천드립니다. 카이사 아이템은 밤끝, 홍검, 쇼진을 추천드립니다. 딜러에는 밤끝은 필수로 만들어주신다 생각하고 어울리는 딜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드롯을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때 드롯은 에코한테 주세요. 그래야 카직스가 조금 더 안전해집니다. 그리고 침장 같은 유틸템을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방템은 필요 없습니다. 이 덱을 하실 때 좋은 증강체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허수아비가 떴다면 그 판이 식탐 돌연변이라면 무조건 가셔도 좋아요. 자세한 건 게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은 챌린저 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첫템은 지팡이를 먹어왔습니다. 카사딘을 사서 돌연변이를 확인해줍니다. 이번 판은 식탐입니다. 암별이라고도 하죠. 탐이 나왔을 때 돌연변이를 대깨로 가시려면 초반 빌드업은 주는 대로 쓰시는 게 좋은데 요들이나 혁신가 쪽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는 부익부 아니면 대장간인데 대장간은 리스크가 조금 있기 때문에 부익부로 최대한 굴려보겠습니다. 요들, 렉사이 전부 다 사줍니다. 돈이 많기 때문에. 이성작이 잘 돼서 연승이 가능할 때는 피관리를 해서 돌연변이 덱 구성으로 바꿔주시면 되고, 돌연변이가 초반부터 잘 나오면 그냥 돌연변이로 가시면 됩니다. 파랑색 구슬에서 말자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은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돌연변이 올리고 왼쪽에 시너지 하나씩 맞춰주시면 됩니다. 당장은 스웨인이 가장 좋겠죠. 그리고 나서 창고에 이즈리얼, 질리언, 에코 같은 후반에 쓸 수 있는 혁신가 챔피언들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은 지팡이 하나만 넣어둘게요. 어차피 이기니까.
코르키 정도 팔고 이자를 봐주면 되겠네요. 일단은 카사딘 붙여주고요. 직스가 붙었는데 이거 직스 붙이면서 그냥 레벨업하고 올려줘도 될 것 같습니다. 식탐 돌연변이를 하실 때에는 딜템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시너지 자체가 굉장히 강한 시너지이기 때문에 일단은 복원을 만들어줍니다. 최대한 메인 딜러가 죽지 않게끔 밤끝 같은 아이템을 설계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즈롯을 만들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템 설계는 가장 우선적으로 밤끝, 그리고 즈롯, 그리고 어울리는 딜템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탱템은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다음 턴에 육 레벨 찍을 생각 해줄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직스를 일 열에 둬서 빨리 죽게 해줍니다. 탱킹도 조금 해주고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지금 우리가 연운 하나가 있죠. 정손을 만들어도 되고 벨트나 비에프를 먹어서 즈롯이나 밤끝 각을 봐도 됩니다. 장갑을 먹어주겠습니다. 갑옷을 먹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정손을 바로 써줄 생각도 할게요. 연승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일단 혁신가는 안되니까 블리츠로 고물상을 받거나 브랜드로 사비전을 받거나인데 사비전이 훨씬 더 좋아 보이죠. 브랜드 올려줍니다. 될 것 같으면 정손을 쓸게요. 자, 돌연변이 식탐일 때는 우리 편 아군이 죽으면 우리 돌연변이들이 강해집니다. 말자하 이성 붙여줍니다. 이번 판은 무조건 순방은 할 것 같습니다. 상점에 에코가 나왔는데 일단은 이대로 가줄게요. 에코까지 사주면서 오 연승 이어갑니다. 크립에서 아이템 뜨는 거 볼게요. 딜리언이랑 니코의 도움까지 나왔습니다. 덱스는 팔고 이십 원 이자를 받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삼혁신가가 됐기 때문에 삼혁신가를 올려주겠습니다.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그리고 나서 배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일렬에 전부 깔아주시면 됩니다. 메인 딜러인 말자만 살면 되겠죠? 블리츠랑 암살자만 봐주면 되는데 블리츠랑 암살자가 없으면 이런 식으로 말자만 구석에 두고 전부 다 일렬에 깔아주시면 됩니다. 아마 정손을 쓸 것 같기는 합니다. 밤끝은 만들어줘야 되고 쇼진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마지막에 살아남은 암별 챔피언이 궁 한 방 쓰면 다 잡기 때문에 궁을 많이 쓸 필요는 없습니다. 이겼으니까 템 아껴줍니다. 정찰해주고 블리츠 없고요. 녹턴이 오른쪽에 있었는데 왼쪽으로 옮길 것 같아요. 안 옮겼네요. 이러면은 정손을 만들어줍니다. 정손의 피흡량이 조금밖에 없지만 이렇게 암별 때문에 주문력이 굉장히 높으면 그 조금이던 피흡도 조금 많이 피흡됩니다.
좋아요. 두 번째 증강체는 경량급은 필요가 없고 단결된 의지도 필요가 없습니다. 태양불꽃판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단결된 의지가 필요 없는 이유는 시너지를 많이 킬 수 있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그냥 셉니다, 암별은. 그래서 딜적인 증강체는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식탐에서의 증강체는 허수아비가 제일 좋습니다. 고물상 처리는 아직 안 할게요. 비에프는 밤끝에 써야 되니까. 레벨업 하면서 스웨인까지 올려줍니다. 블리츠크랭크 확인해주고요. 암살자 없고요. 이러면은 안전하게 구석에 말자 혼자 두면 됩니다. 아, 연승 이어갑니다. 팔 연승 좋아요. 도밥에서 아이템은 카직스를 먹어오면 가장 좋고요. 뺏겼으니까 갑옷, 탈론을 먹어오겠습니다. 그리고 말자하의 밤끝을 바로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칠 렙 사십 원, 돈은 굉장히 많고요. 자, 식탐일 때는 초가스를 쓰지 않습니다. 초가스는 두 칸을 차지하기 때문에 식탐이랑 안 어울리죠. 식탐은 최대한 챔피언을 많이 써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혁신가까지 쓰고 있는 거고요. 아, 말자하가 끌리네요. 그래도 이길 것 같아요. 자, 말자하 셉니다.
사고 좀 쳐보실까?
스웨인보다는 백스가 조금 더 탱킹을 잘할 것 같고요. 카밀이 뜬다면 카밀은 모으면서 가야 합니다. 카밀은 후반에 시계태엽과 카이사랑 같이 도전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조금만 버텨주고 죽은 다음에 말자 스킬 들어가면서 다 잡아줍니다. 세라핀, 질리언. 삼 혁신가는 질리언, 이즈리얼, 에코 이 세 마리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질리언과 에코는 고정이고 극후반에 구렙을 간다면 징크스 제이스가 나왔을 때 이즈리얼을 빼주면 됩니다. 지팡이까지 나왔습니다. 한 턴만 이자 더 받아주고 다음 턴에 팔렙 reroll 하겠습니다. 지팡이 고물상만 해주고 갑바랑 조개는 아껴둘게요. 상대 블리츠가 중앙에 있었기 때문에 세라핀을 바닥에 내려줍니다. 십일 연승 이어갑니다. 렉사이 자리에는 카직스가 들어가면 되고 말자 자리에는 카이사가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서 팔 레벨 찍어주면서 조금만 돌려볼게요. 에코 일단 붙여줍니다.
이게 뭔데?
어, 카이사 좋아요. 이러면은 렉사이 빼주고 카직스, 말자하도 빼줍니다. 그리고 모든 템을 카이사한테 줍니다. 카이사가 첫 번째 궁, 두 번째 궁에 다 죽습니다. 밤끝으로 한번 버텨주고요. 두 번째 궁 다 잡아줍니다. 이자 받아줄게요. 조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카밀 하나만 찾으면 좋을 것 같은데.
니코의 도움도 있으니까 너무 겹쳐가지고 카이사 나오면 니코 쓰는 것도 좋고요. 일단은 말자가 떴으니까 카사딘 내리고 말자하 올려줍니다. 안 쓰는 거 팔아주고요. 아직 카이사 궁에 마무리 됩니다. 자, 세 번째 초밥에서는 지팡이, 갑바, 조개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비에프 먹어서 밤끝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고요. 뒤집개 먹어서 돌연변이 만드는 것도 좋겠죠. 카이사 먹어서 니코 바로 쓰는 것도 좋고요. 이러면은 뒤집개 먹고 돌변 만들어 주겠습니다. 돌변 만들고 나르 대신에 카사딘 올리면 됩니다. 피백을 유지하고 싶어서 조금 더 돌리는 것도 괜찮고 그랩을 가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카밀 한 마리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랩 가서는 카밀이 더 안 나올 것 같기는 해요. 일단은 돈 모아주겠습니다. 아, 카이사 궁 한 번 정손으로 피흡하고요. 두 번째 궁에서는 웬만하면 싸움이 끝납니다. 마지막 증강체 천상 너무 좋습니다. 일단 비전 마법사보다는 오리아나로 시계 태엽을 받아주겠습니다. 일단은 오리아나한테 줄게요. 어차피 카밀이 나오면 갈아줄 거기 때문에 배치만 봐줍니다. 카직스, 블리츠 없고요. 이러면 카이사는 오른쪽에 있는 게 좋겠죠. 그래도 오리아나 궁 한 번은 써주는 게 좋으니까 살짝 내려줍니다. 우리 카이사 궁 쓰면은 천상 때문에 쉴드량으로 조금 안전하고요. 두 번째 궁 쓰기도 전에 정리가 됩니다. 자, 아이템은 비에프랑 갑옷이 나왔습니다. 구 레벨 찍어줍니다. reroll해서 실코, 카직스 계속 reroll 해줍니다. 제이스, 카직스 일단 이성 붙여주고요. 네, 일단 여기까지 실코 올리면서 학자를 받아줍니다. 그리고 밤끝은 카직스한테 주시면 됩니다. 카이사 궁 한 번, 그리고 두 번째 궁, 두 번째 궁에 다 정리가 됩니다. 좋아요. 자, 이 덱은 여기서 value를 더 올릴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이대로 조합을 완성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리아나 안 붙일게요. 카밀 찾아주겠습니다. 실코, 카밀 좋아요. 도전자의 시계 태엽, 카이사 나왔고요. 니코의 도움 있으니까 당장 바로 붙여주겠습니다. 제이스를 그냥 팔아주겠습니다.
나는 여길 바꿀 수 있어.
빠르게 니코를 써서 피백을 유지해 보겠습니다. 돌연변이는 그냥 아무나 줄게요. 카밀 줍니다. 카이사 첫 궁, 아, 두 번째 궁 갑니다. 다 잡아줍니다. 좋아요. 자, 이번 판은 피백 우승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챌린저 큐에서 피백 우승은 아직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이번 판이 각일 것 같습니다. 위치 봐주고요. 오른쪽으로 옮겨줍니다. 카이사의 밤끝이 있기 때문에 변수가 없습니다. 밤끝 한번 빠지고요. 다음 궁에 정리가 됩니다. 카이사가 궁을 세 번 돌리는 싸움 구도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두 번 안에 거의 무조건 끝납니다. 여기서 아이템은 유틸템이나 카직스 딜템을 먹어주면 됩니다. 이러면 인피를 먹어줍니다. 카이사 조금 더 모아볼게요. 칠 돌연변이까지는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인피는 카직스한테 줍니다. 미스포춘 피하면 되겠죠? 미스포춘만 피합니다. 좋아요. 그리고 혹시 드롯을 만들었을 때에는 에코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에코해 줬을 때 카직스가 안전해지기 때문에. 카이사 두 번째 궁 쓰기도 전에 끝납니다. Reroll 계속 해주고요. 구렙의 카사딘 이성, 제이스, 일단 질리언 팔고 이기고 사줄게요. 상대도 암별이네요. 우리 카이사 궁 두 번째 다 잡아줍니다. 아이템은 거결이 나왔고요.
서두를 것 없어.
실코 이성 붙여줍니다. 제이스 페어. 카이사는 팔아주고 제이스랑 징크스가 나왔는데 원래 돌연변이 토큰이 없을 때는 이즈리얼을 내려주고 남은 돌연변이 한 자리에 올려주는데 이번 판은 그냥 오돌연변이 해주겠습니다.
믿고 있어.
왼쪽으로 가줄게요. 침장이 있으니까. 여기 이기면 이십일 연승. 아, 카이사 두 번째 궁 이겨줍니다. 좋아요. 아, 이러면은 무조건 피백 우승할 것 같습니다.
난 여길 바꿀 수.
상대가 서렌 쳤네요. 지지. 지금까지 식탐 돌연변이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